다사다난합니다. 킬 때마다 다사다난해요. 킬 때마다 우당탕탕탕. 알람도 안 가고 시작했다고. 이메일도 안 가고. 갔다. 이제 이렇게 이메일이 가면 그때 이제 구독자분들 들어오시기 시작하십니다. 그렇지. <laughs> 어? 알람이 갔는데도 아무도? 와. 어서 오세요. 장화신어님. 우리 둘뿐이네요. 이 공간에 지금. 지금 이 공간에 우리 둘뿐이네요. 반갑습니다. 어제 요청하셔서 올렸거든요. 꼭 올려달라고 해주셔서 어제 거 올렸는데 혹시 보셨는지? 한나님도 계시는군요. 좋아요. 사이버상에서는 사람 많으면 좋아하는다. 와, 좋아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어머, 조명이 너무 세면은 눈이 아픈데? 저도 모르게 조명을 눌러버렸네요. 문을 닫고 하고 싶은데 문을 닫으니까 와이파이가 안 터져가지고 <laughs> 문을 닫고 할 수가 없어요. 이걸 또 들고 해야 목소리가 잘 들리는데 오늘은 좀 일을 조금 해야 돼가지고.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좋은 아침. <gasps> 9시 반? 그냥 어떻게 준비가 되자마자 켰는데 9시 반이네요. 네 분의 구독자님들 어서 오세요. 어서 오세요. 저 무려 아침 산책까지 하고 씻고 왔어요. 그리고 이제 글을 조금 써보려고 하는데 시간이 생겨서 일단 켰고요. 오늘은 30분. 사장님 30분 추가요. <laughs> 30분 추가로 시작하겠습니다. 조명색이 1번, 2번, 3번. 1번? 1번? 어떤 색이 제일 좋으신가요? 1번이 좀 새하얘 보이긴 하네요. 1번으로 갈게요. <laughs> 물어봐놓고 정하기. 1번 통했어. 새하얘 보이는 게, 환하게 보이는 게 좋죠. 아침이니까. 나도 1번. 한나 1번, 조우 1번.
결정 완료. 장화신언님. 장화신언님도 문 안 닫으면 와이파이 안 터져서 문을 못 닫고 있거든요. 문 열고 글 써야 해서 가끔 민망하기도 해요. 라고. 저도 가끔. 저는 문 열고 쓰는 건 괜찮은데 문 열고 라방하는 거 조금 민망하거든요. <laughs> 근데 뭐 해야죠 어떡해. 그리고 아까는 진짜로 계정 잘못 들어가가지고 내 안경이 내 방에 없네. 그래갖고 라방이 안 되는 거예요. 라이브 하기를 켰는데 자꾸 쇼츠 올리기로 넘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왜 이래? 오류가 났나? 이래가지고 계속 껐다 켰다 했는데 진짜로 그냥 제가 시청할 때만 쓰는 계정으로 들어가가지고 라이브가 안 되는 거였더라고요. 라이브가 아마 구독자 50명 되면 이제 할 수 있나 봐요. 그래서 오늘은 흔들려. 또 화면이 또 흔들려. 또 작업을 하면 또 화면이 무진장 흔들려. 오늘 제 원피스에 대한 언급이 있는 것 같은데 전문 방송인이 아니어가지고 아기 방울토마토로. 예. 실은 노숙한 33년 된 <laughs> 방울토마토지만 원래 어디서 막 이렇게 두 색깔을 아, 눈 아파. 조명을 살짝만 켤게요. 오늘 여기에 뭘 제가 바른 것 같죠? 꼭 여기에. 화장이 좀 덜 됐나 봐요. 섀도우를 바른 것처럼 너구리처럼 보이네. 컨디션 난조로 인한 강제 다크서클과 섀도우. 이 색깔 괜찮아요? 저는 옷을 좀 잘 못 입는 편인데 어디서 막 이렇게 보니까 이런 색을 조합해서 입더라고요. 그래서 귀여워 보여가지고 또 따라했죠. 네, 작업 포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화면이 너무 흔들리는 관계로 잠깐 떠들고 오늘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나의 이 집이 오늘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소설을 계속 쓰고 있었거든요. 옷 칭찬 감사해요. 약간 톤그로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냥 이것저것 입어보는 거죠 뭐. 네, 제가 이제 에세이집을 또 소설집을 주기적으로 내기로 선언을 하고 지금 에세이를 몇 개 실어놓고 소설도 조금 실어보려고 했는데요. 이게 쓰다가 자꾸 길어져가지고 연작 소설인데 두 번째 연작에서 끊고 다음으로 가느냐. 여러분 이거 투표 좀 해주실래요? 이따 혹시 구독자님 조금 더 들어오면 투표를 해볼까 봐요. 이거 저는 구매랑 상관없이 그냥 의견을 여쭙는 건데 저 성질 급하니까 그냥 지금 여쭤볼게요. 제가 연작 소설이 3편이에요. 3편인데 한 편은 짧아서 됐고 두 번째 편을 쓰다가 끊고 다음 호로 넘어간다. 아니면 1번까지 하고 2번을 그 다음에 실는다. 뭐가 좋을지 지금 고민 중이에요. 이게 딱 읽다가 끊기면 뭐 이제 다음 편을 뭔가 좀 궁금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요소가 좀 있는데 좀 찝찝하지 않나요? 왠지 3호를 또 무조건 이렇게 강력 어필하는 그런 느낌이고 그래서 지금 그게 좀 고민 중이에요. 네. 저의 이 문학 활동에 대한 얘기를 해드리고 있는 건데요. 그래서 두 번째 소설을 계속 쓰다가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고민하고 있어요. 두 번째 것까지 완성해서 내면 좋겠지만 그러면 너무 시간도 오래 걸리고 예, 한 호에 쏟을 수 있는 그 에너지를 초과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이 작가라면 어떻게 하시겠나요? 지금 그런 고민을 좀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뭐 한 호만 뭐 1번이든 2번이든 어떻게든 오늘 안에 낼 수 있을 것 같은 예감이 들어서 의견을 조금 여쭙고 싶어요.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? 첫 번째 연작 소설이 아마 3개가 될 건데 첫 번째는 정거장, 두 번째는 안개 이런 소설인데요. 오, 나 오늘 곱슬머리 엄청 심하네. 안개까지만 싣는다. 그리고 그 다음에 정거장 싣고 그 다음에 안개 싣는다. 아니면 그래도 조금 더 두 번째 소설 안개까지 하고 끊는다. 좋은 의견 있으신 분 저한테 얘기해 주세요. 정말 모르겠어요. 근데 저, 아, 잠만보님 어서 오세요. 오, 잠만보님 니값을 안 하셨네요. 이른 아침인데, 닉네임은 잠만보신데, 이른 아침인데 들어와 주셨네요. 근데 저 지금 이 의자 앉아있는지 몰랐어요. 내가 앉아있는 의자가 왜 저기 있지? 라고 생각을 했는데, 이 글 쓸 때는, 너무 흔들려서 죄송해요. 화면 좀 조정해야겠어. 왜 이러는 거야 도대체. 됐다. 각도가 조금 이상해졌지만, 이 일할 때 글 쓸 때는 이 의자에 하고, 아닐 때는 그냥 편하게 저기 의자에 앉고 좀 이렇게 하는데, 아, 우당탕탕. 놀랍게도 전 잠이 없는 사람이라고. 신기하네요. 아, 화면 끊긴다. 화면이 엄청 끊겼죠? 죄송해요. 화질은 또 왜 저래? 그냥 조금 각도를 조절했을 뿐인데. 잠이 없으시군요. 신기해요. 근데 어떻게 내 닉네임은 약간 추구미처럼 하신 건가요? 잠이 많기를 혹시 추구하셔서 그렇게 하신 건지? 신기하네요.
잠이 많은 잠만보. 잠은 보약. 잠 못 자는 거 너무 힘든 것 같아요. 저는 원래 좀 잠을 좀 잘 자는 편인데 어느 순간부터 약간 머리만 대면 잠드는 사람이 되어버렸는데 근데 제 목소리 여러분 잘 들리시나요? 그런데 어제는 조금 잠을 못 잤어요. 아기의 스케줄에 맞춰 움직이는 이 엄마의 인생. 아, 장하신 언니 고민 중이셨군요. 어렵네요. 독자로서는 기다리면 힘드는데. 그쵸. 저 지금 고민 중이에요. 메시지 취소됨? 제가 안 읽은 걸로 하겠습니다. 그래서 저는 지금 소설 두 번째 집, 이제 첫 번째 낸 거는 에세이만 있었는데 지금 두 번째 내는 거는 소설과 에세이가 같이 올라갈 거라서 소설을 어디서 끊어야 되는지 그걸 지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. 네. 같이 고민해 주실 분 계신가요? 그나저나 좋은 아침입니다. 오늘 아침에 되게 시원했어요, 여러분. 혹시 밖에 나가보셨나요? 오늘의 마실 거는 삼다수. 왜 이렇게 끊겨? 화질도 왜 이렇게 안 좋고? 왜 이러지 오늘? 아이고. 아, <laughs> 오타 갑티로 삭제 누르셨다고. 편하게 하세요. 편하게. 그래도 저 읽었어요. 어, 장하신 언니 보내주신 소중한 의견 읽었어요. 어려워요. 그래서 저도 지금 어떻게 될지 가을바람 불더라고요. 그러니까 저 가을이 올 거라고 생각을 못 하고 있었어요. 그냥 견뎌야 된다. 이 여름이 엄청 오래 갈 거고 견뎌야 된다라고 약간 뭔가 생각을 차단하고 있었는데 어젠가 그젠가 갑자기 시원한 거예요. 그래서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? 갑자기 날씨가 왜 이렇게 선선해진 거지? 하고 생각해보니까 입추. 더 많이 자주 읽고 싶어서 끊어주시는 것도 좋아요라고. 헉, 그렇군요. 그러니까 이, 그 두 번째 소설이 조금 더라도 들어가는 게 좋으시다고. 더 그것도 읽고 싶기 때문에 그런 의견 맞으실까요? 그런 의미신가요? 반색. 내심 그렇게 하고 싶었나 봐요. 지금 소설 두 번째 소설을 어디까지 실을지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뭐 한나님이 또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지금 1대1인가요? 장하신호님 한 표, 한나님 한 표 그런가요?
근데 어쨌든 지금 제 마음에서 제가 제일 하고 싶은 거는 빨리 내고 싶어요. 그냥 빨리 또 하나 내고 또 조금 쉬고 또 하고. 지금 저의 문학 활동에 대해서, 문학 동아리 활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답니다. 연작 소설을 두 번째, 연작 두 번째에서 끊어서 갈지 아닐지, 그냥 일단 쓴 데까지 내고 또 하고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. 처음이라 아직 우당탕탕이에요. 유튜브 한 지도 오래되고 글 쓴 지도 오래됐지만 아직도 처음인 게 더 많다니 믿어지지 않네요. 의자를 좀 바꿔볼까요? 원래 방송용 의자가 저거라서 왜 이 의자가 여기 있지? 라고 지금 방송 키고 나서 의아해졌어. 아야! 여러분, 그리고 저 이거 참고로 원피스예요. 원피스. 긴 원피스. 긴 원피스에다가 이렇게 빨간 옷을 입는 통글로를 뒤에는 이렇게 돼 있고요. 제가 전주 갈 때 입었던 옷. 그리고 이거는 저의 새로운 데일리백. 갑자기 소설 얘기하다가 또 갑자기 가방 자랑하기. 여기도 주머니가 있고 여기도 이것도 생선, 청새치, 대충 청새치라고 하자. 여기도 주머니가 있는 거를 새로 샀어요. 정말 엉망진창이네요. <laughs> 이 패션 뭐야? 이 패션 뭐냐고. 이건 좀 아닌 것 같죠, 여러분? 아무리 여러분이 저를 응원해 주신다고 해도 헉! 네 분. 주말에 오히려 더, 주말 아침이라 그런지 오히려 더 소수의 분들만 들어오시는군요. 오히려 좋아. 소수정예로. 하여튼 그래서 대충 마음이 정해졌어요. <laughs> 고민을 이제 털어놓고 그러고 나니까 대충 마음이 정해졌고, 네, 지금 저의 문학 활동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. 무명작가 조 에세이 소설집을 내다. 라방에서 의견을 구하다.
그래서 대충 마음이 정해졌고, 감사합니다. 여러분 의견 주셔서 감사합니다. 귀여워님 맞으시죠? 귀여워님, 조은님 너무 오랜만이에요. 댓글은 못 달았지만 늘 응원하며 보고 있어요 라고 하얀 하트. 감사합니다. 주말 아침에도 반짝반짝 빛나는 여러분들의 응원. 댓글 못 달아도 괜찮아요, 여러분. 항상 가끔 이렇게 나타나시면서 이렇게 그렇게 말해주시는데 상관없어요. 저는 알고 있어요. <laughs> 주변에 이제 계셔주시고 계속 뭔가 봐주시고 이런 거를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감사합니다. 하지만 이렇게 또 댓글로 안부 전해주시면 더 좋고, 하지만 바쁘셔서 아니라고 해도 저는 알고 있답니다. <laughs> 하트. 장화신원이 2편까지 넣어서 보고 싶어요 라고. 그러니까 혹시 중간에 끊어지더라도 2편이 들어가는 게 좋다는 말씀이시죠? 안님 어서 오세요. 반갑습니다. 근데 끊어지더라고 말하면서 내 영상이 엄청나게 끊어지고 오늘 좀 와이파이가 좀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아요. 어머, 마이크 바닥에 놓고 말해서 죄송해요, 여러분. 정신없네요. 주말 아침이라 그런지. 그러면 이제 2대 0인 관계로 저도 거기에 한 마음을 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방송 켜자마자 폭주 기관차처럼 제 할 말만 해서 죄송하고요. 아침에 산책하고